말씀은 이제 뭐 중요한 교회의 모든 교리를 이제 담고 있지만 특별히 이제 14장, 15장을 오게 되면 성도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믿음이 있는 사람과 믿음이 없는 사람이 공존하는 교회, 유대인 그리스도인들과 이방인 그리스도인이 공존하는 교회에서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이 사실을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선 유대인 그리스도인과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공통점과 차이가 있죠. 아무래도 공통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다 라는 것에 공통점이 있다면, 차이점이라고 하는 것은 먼저 하나님께 부름받은 민족이고 하나님께 율법을 받아 율법으로 살았던 것이 유대인 그리스도인이라 한다면, 이방인 그리스도인은 율법 없이 복음을 들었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깨달은 사람들입니다. 차이가 있죠. 그래서 율법을 이해하는 시각이 다릅니다. 율법을 반드시 지켜야 된다. 율법과 함께 복음을 지켜야 된다는 의식이 아무래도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강하게 남아있고, 이 복음 안에서 모든 것이 다 성취되었는데 우리가 꼭 율법을 지키고 강요를 해야 되겠느냐라고 하는 생각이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놓고 서로 분쟁이 일어나고 싸움도 일어나고 그런 겁니다. 바울은 이것이 다 무익한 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죽어도 주를 위해 죽고 살아도 주를 사는데 이런 것 가지고 형제끼리 비판하고 또 업신여기고 이렇게 살면 되겠는가라고 하는 거죠. 반면에 또 믿음이 있는 사람과 믿음이 없는 사람의 차이도 있겠죠. 어떤 사람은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고 어떤 사람은 장성한 믿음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보는 게 다르죠. 장성한 어른의 입장에서 어린아이의 신앙을 보면 아쉽고 안타깝기도 하고 왜 꼭 저렇게 해야 되냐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어서 때때로는 코웃음도 치고 또 업신여기기도 하기도 합니다. 반면에 믿음이 약한 사람들은 믿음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하는 방종된, 나는 자유하니까 나는 무엇이든 자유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왜 저래야 되는가, 정말 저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 맞는가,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보다는 비난하는 일에 앞서게 되죠. 그러니까 좀 신앙이 있다고 하는 사람은 신앙이 없는 사람은 업신여기고, 또 믿음이 없다는 사람은 또 믿음 있게 행동하는 사람을 향하여 또 비난하는 그런 모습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차이점이 있지만 공통점은 둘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선 사실은 하나이죠. 그러면 그 외에는 어떤 거겠습니까? 사소한 것이죠. 비본질적인 것이고 사소한 것이야. 근데 예전에 그런 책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소한 것에 목숨 건다고. 그죠? 그러니까 사소한 것에 목숨 걸면 안 되는데 우리는 꼭 이 사소한 것에 목숨 걸어서 많은 일을 그르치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소한 것에 목숨 걸지 마세요. 진리에만 목숨 거시면 됩니다. 사소한 것은 어떻게 행동해야 됩니까? 사랑으로 진리를 전하면 됩니다. 사랑으로 행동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소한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사랑으로 서로 이해하고 기다려주고 품어주는 게 필요하죠. 특별히 믿음이 있다라고 하는 사람들, 복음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고 있다라고 하는 분들은 더더욱 이 사랑으로 진리를 전하는 태도를 잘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러지 아니하면 업신여기는, 아유, 저는 뭐 저렇게 신앙생활하냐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잘못하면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의 삶이 불신자들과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에게 정말 비난의 대상이 됩니다. 그 비난은 단지 여러분 자신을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을 맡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내가 불신자를 만날 때 혹은 내가 믿음이 연약한 사람을 만날 때 내가 누구인가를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나로 인하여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할 수도 있고 나로 인하여서 영원한 지옥에 떨어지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이라는 게 참 중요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정말 이웃을 향하여 우리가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어야 되냐라고 할 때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는 일을 해야 된다. 덕을 세워야 됩니다. 이걸 건덕이다 그러는 거죠. 예를 들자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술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우상, 제사상에 드렸던 그 음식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죠? 그거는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의 어떤 신앙의 자유를 결박하는 그런 것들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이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 그리고 또 아직 영적으로 성장하지 못한 이런 사람들이나 불신자들에게는 이해하지 못하고 오해하게 되고 또 하나님을 비난하는 그러한 뭐라 그러죠? 이 요소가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하나님을 만나는 게 하는 그런 일들이 나로 인하여 점점 멀어지게 하는 거죠. 예수 믿는 놈들이 저러네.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똑같네. 이런 생각을 이제 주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우리는 아무 문제가 없어도 그러나 아직 불신자나 어린아이 같은 사람들이 그렇게 모습이 되겠죠. 만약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또 대단한 믿음을 가지고 훌륭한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청년들. 그런데 여러분이 만약에 중에 뭐 누구라고 꼭 집을 수는 없지만 어떤 사람이 막 정말 나는 자유하니까 그리고 뭐 그냥 소맥을 먹으면서 즐겁게 다니는데 우리 주일학교 주원이나 예승이가 보았을 때 어떻겠습니까? 주원이가 그런 형 보면 어떤 마음이 들겠어? 그죠? 한번 생각을 해. 안 좋아 보이지. 안 좋아 보인다고 해서 그 사람이 구원에 이르지 않은 건 아닙니다. 그죠? 안 좋아 보이는 거죠. 그러나 그 사람은 구원에서 떨어진 건 아니에요. 그런데 어떻게 되죠? 믿음이 어린아이에게는 안 좋아 보이는 거예요. 불신자에게는 더더욱 안 좋아 보이겠죠? 그래서 얘기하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구원에 이르는, 구원을 막는 것은 아니지만 얼마든지 난 자유할 수 있지만 그러나 안 좋아 보인다. 다시 말하면 비난거리를 주는 것이고 또 하나는 뭐냐면 실족하게 한다 그랬어요. 실족하게. 그걸 거치는 돌이라 그런 뜻이에요. 실족하게 한다는 거예요. 오늘 매일 성경 본문에 그런 내용이 있어요. 거치는 돌이다. 실족하게 하는 겁니다. 그 사람을 실족하게 만드는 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되겠어요? 건덕을 위해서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하지 않는 게 가장 좋고 그리고 조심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거니까 믿음이 약한 사람들은 이해하기 어려운 게 많죠. 아니 생각해 보세요. 딱딱한 것을 먹을 수 있는 능력이 안 되는 사람에게 딱딱한 것을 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힘든 거예요. 참 힘든 거죠. 근데 우리의 신앙생활의 핵심은 어디에 있냐면 하나님 주신 말씀에 있잖아요. 말씀을 먹고 말씀이 주신 자유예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래서 우리는 자유가 된 거예요. 우리는 다 자유자가 된 겁니다. 얼마나 감사해요. 예수 믿는 사람은 다 자유예요. 모든 곳에서 자유예요. 죄 짓는 것 외에 모든 곳에서 자유자가 됐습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근데 이 자유는 방종으로 흐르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자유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유가 돼야 돼요. 근데 우리가 이거를 잊어버리면 나는 자유자다라고 해서 누가 내 자유를 너희들이 간섭할 수 있느냐 이렇게 이야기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유주의자들의 이야기예요. 그러나 우린 자유를 가졌다. 근데 어떤 자유죠? 이웃에게 선을 행하고 덕을 세우는 일에 힘쓰는 자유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나는 누군가 나로 인하여서 실족한다면 영원토록 나는 고기를 먹지 않겠다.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 보낸 편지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런 자유를 가진 거예요. 영원히 먹지 않을 수 있는 자유를 가진 사람. 이것도 자유란 말이에요. 그래서 나는 영원히 먹지 않겠다. 자유를 가진 겁니다. 제가 군대에서 그랬습니다. 지금 생활하지만 군대에 갔을 때 이제 막 술을 먹이려고 애를 쓰고 고생을 했죠. 왜냐하면 전도사 한 명이 이제 이등병으로 들어왔으니 얼마나 먹잇감이겠어요. 전도사가 들어왔다 그러니까 이제 기가 막힌 겁니다. 예전에 제가 한마디 했지만 청년부의 총무 출신이 이제 상병으로 있었어요. 이등병을 가니까 얼마나 저를 이제 근데 전사님이 잘 못했긴 했나 봐요. 그치, 그 상병 총무는 저만 보면 아주 그냥 교회 갈 때마다 맞게 하고 그러는 거예요. 본인도 교회를 안 가는 거고, 그 전도사님 제가 교회 가야 되는데 어딜 교회 가냐고 막는 거예요. 그리고 갔다 오면은 막 얼마나 막 이렇게 참 힘들게 하는지 몰라요. 정 많이 맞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체가 모인 자리에서 그렇게 얘기한 적이 있었습니다. 저는 하나님 앞에 먹지 않을 자유를 선포했습니다. 그러니까 먹는다 해서 제가 문제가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과 함께 이등병 때 한 얘기야. 먹어도 아무 문제가 없지만 저는 하나님 앞에 먹지 않는 자유를 선포했습니다. 그래서 이 길을 갑니다. 그 말하고 난 뒤에 정말 많이 맞았습니다. 아주 이게 이등병이라. 그런데요, 놀라운 것은 그 다음 주부터 단 한 번도 저에게 술을 먹이지 않고 늘 이등병을 위해서 고참들이 콜라를 꼭 갖다 준 그런 역사가 아주 3년 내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자유가 있다. 그러니까 아마 제가 그랬으면 얼마나 놀림을 많이 받았겠어요. 아유, 야, 전도사도 먹는데 네가 뭐라 그래. 그럼 아마 저 뒤에 들어오는 예수 믿는 친구들은 전도 앞선 전도사도 그랬는데 네가 뭔데? 아마 큰일 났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우린 다 자유자예요. 그러나 믿음 있는 사람들의 자유는 이런 자유를 가졌다. 그래서 이웃의 선을 향하고 덕을 세우는 일에 우리가 살아야 돼요. 누구를 만나든 무엇을 하든 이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우린 자유자입니다. 그러나 이 자유는 책임을 가진 자유입니다. 이해가 되세요? 그래서 믿음에 충만한 사람들은 그걸 가지고 뭐라 그러면 안 돼. 비판하지 마십시오. 업신여기도 마십시오. 우린 자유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안 할 수 있는 자유도 가질 수 있다는 이 놀라운 자유를 소유한 사람이다. 이게 예수 믿는 사람들의 자유예요. 이게 어마어마한 자유예요, 우리에게. 그런데 우리가 이 자유를 잘 모르는 것 같아서 그래서 바울 목사님께서 우리 다시 알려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자유자입니다. 멋진 자유를 소유하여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자유자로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자유자답게 이웃에게 선을 행하며 덕을 베푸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참으로 비판과 비난과 업신여김의 자리가 아니라 의와 희락과 평강을 누리는 그런 관계가 될 수 있도록 은혜의 은총을 덧입혀 주옵소서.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의 삶이 아름답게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